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 싱크대 어, 일자형 주방인데요. 음, 싱크대 청소하는 법, 전기레인지 청소하는 법, 전자레인지 청소하는 법, 뭐 등심이는 어떻게 청소를 할까 살짝 한번 공개해 볼게요. 음, 여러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퐁퐁으로 어, 이 설거지통을 깨끗하게 씻을게요. 뭐 요 부분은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우리 주부님들. 물로 깨끗하게 씻으니까 아, 너무 깨끗해서 보기도 좋고 어, 제 마음도 시원해지네요, 여러분. 저 음식물 배수구통을 잘 씻지 않으면 냄새가 여름에는 많이 좀 나더라고요. 저도 바쁘거나 좀 깜빡 놓칠 때는 청소를 못할 때도 있는데 사실은 그래서 가끔 주기적으로 저 안에 박박 긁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베이킹소다하고 식초를 넣어서 좀 살균 처리를 할게요. 보통 다 아시겠지만 뜨거운 물을 부어서 부글부글 끓이는데요. 좀 찌든 때가 많으신 분들은 좀 부글부글 올라오게 한 일, 이 분 정도 뒀다가 청소를 하시고요. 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저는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항상 그때그때 닦습니다. 설거지통도 마무리가 돼가네요. 어, 마른 행주로 이렇게 물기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인덕션, 어, 세제를 뿌려놓고, 어, 전기레인지를 한번 닦아볼게요. 저희 집 거는 전기레인지예요. 인덕션이 아니에요. 전기레인지는 저렇게, 어, 저희 게 좀 약간 이 상판 부분이 약간 상했는데, 음, 전기레인지에 그런 좀 단점이 있어요. 여러분 사실 거면 인덕션 사세요. 이렇게 쓴다고 쓴, 썼는데도 상판이 약간, 어, 약간 이렇게 석회처럼 이렇게 긁혔다고 할까요? 그렇게 되네요.
자, 이제 소주가 등장합니다. 이제 먹다 남은 소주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먹다 남은 소주로 이렇게 한 번 더 닦아줘요. 어, 소주가 탈취에도 좋고 냄새 제거에도 좋고 기름기 닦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키친타올로 마무리하시고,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벽면을 퐁퐁으로 닦으면 많이 흘러내리더라고요. 소주로 닦이면 기름기도 잘 밀리고 잘 닦을 수 있습니다.
등심이 구독 구독!
싱크대 상판도, 어, 남은 소주로 혹시 이렇게 먹다 남은 소주가 있으면 닦으시면 돼요. 어, 소주가 탈취나 냄새 제거나 기름기 제거에 너무 탁월하거든요. 그래서 금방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기름기 반득반득 반득반득합니다. 아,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어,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영상이 길어서 다음 편으로 나눴습니다. 이 탄도 기대해주세요.